좋아요는 구독은
좋아. 좋아.
안녕하세요. 오늘도 내일도 짜짜! 오늘 한번 슬라임 만들어 볼까요? 먼저 오늘은 새로운 손님이 왔어요. 하나, 둘, 셋, 짜잔! 제 친구들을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여기는
지연이에요. 미나 친구.
네, 여기는
여기는
빨리 말해. 빨리 말해. 여기는
미나 친구 이모자입니다.
환영합니다. 슬라임 재료는
물과
뜨거운 물과 베이킹소다,
미녀, 그리고 다양한 토핑들
이 들어갑니다.
뜨거운 물은 너무 뜨거우니까 어른들이 함께해요. 자, 이제 만들어 볼게요.
물풀 5스푼. 하나, 둘, 셋, 넷, 다섯. 베이킹소다 반 스푼.
리뉴 2스푼. 하나, 2스푼.
이제 섞어볼게요.
저 이제 섞어볼게요.
새하얀 슬라임. Wow, very good.
와, 공중.
팽팽하니 바꾸면 잘 안 돼.
근데 너 리뉴 다 없애야 돼. 바이킹소다.
나 거의 다 된 거. 엄청 무거운데?
아니, 이거 한 400번 주물러야 돼.
아렐리오 마이.
와요. 어?
거미줄이.
엄마.
나 엄청 많이 해.
난 요 정도.
우와.
난 요 정도.
난 난 요 정도.
난 요 정도. 내가 제일 많은 것 같아.
아니야, 내가 제일 많이 했지.
아니. 베이킹소다, 바이킹소다 말고.
바이킹소다라니.
이제 거의 대충.
댄스.
오, 내 거 진짜 엄청 느낌.
진짜.
물방울 천천히 내려갈까요?
끈적끈적.
한번 만져볼까 이제? 먹는 거야? 아! 야, 너 지금 무슨
잠시만요.
이거 먹는 것도 색소 넣으면 못 먹어.
맞아. 여러분, 절대 먹으면 안 돼요.
여러분, 이렇게 먹으면 안 돼요.
이제 색소를 넣어볼게요.
색소를 넣어볼게요.
나는 골든 옐로우 할 거야. 나 그냥 이거 로즈 할래.
이 정도는 색.
나 로즈 할, 아니야, 나 그럼 로즈 할 거야. 로즈. 오. 우와, 핑크색 됐어. 너 무슨 색 할 거야? 세 방울 넣을게.
진짜 예뻐.
한 방울. 섞어?
와! 이거 농코입니다.
이제 섞으면 돼요.
농코이.
야, 이거 진짜 예쁘지 않아?
우와.
야간 핑크?
응.
이거 하나. 이거 다 떨어진다.
엄마 이거 봐.
찰리그림도 섞어보겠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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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섞어, 쑥쑥.
이거요, 이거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섞으면 무슨 색깔?
야, 지금 너 수박색 나오겠다.
응, 수박 민트색.
어, 민트?
응, 코딱지 민트.
코딱지.
봐봐. 코딱지 민트. 다시 코딱지 연핑크.
짜잔.
야, 너 진짜, 너 코딱지 슬라임.
아, 코딱지 연핑크 민트.
내가 코딱지 봐서 나중에 보여줄게.
조금 예쁘다.
이상하게 비슷한지. 언니 100만 개의 보석이 날아가는 것 같아.
이 정도로 해야지.
언제까지 되는 거야?
옐로우 지금 어디야, 너 지금
뭐야?
나 팥색깔.
요거.
안 되겠다.
어떡해요. 괜히 섞었나?
내려.
나 손에 요거 이렇게. 얘들아, 나 이제 한다. 파츠 좀 채워줘, 누가.
오! 오! 색이 다시 금색으로 된다!
얘들아! 얘들아, 요거 봐봐! 내 슬라임 색깔!
오! 연핑크 됐네.
응.
조금씩 금색깔이 되고 있어요.
어, 그래? 응.
원래 금색 색연필 칠하면 이런 색이 나오잖아.
응.
금색 맞지?
형아 무슨 책했어?
금색.
한다.
와우!
Very good, very good.
빨리 부시거든.
이제 손에 안 묻을 만큼 손으로 문질러 줄게요.
바꾸면 되나?
조심해봐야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아직 부족하다 이게. 얘들아, 손에 안 붙게 하는 방법 알려줄까? 봐봐, 잘 봐.
맛있어요.
바풍한다.
나 너 바풍할래.
이제 밥 말래.
먼저 재현이부터.
우와. 아직, 아직! 내가 다 안 됐다고.
좋아요.
나 거의 안 묻어, 얘들아.
우와!
나도.
시원하다!
얘들아, 이제부터 바풍 시작할게.
어.
자, 먼저 지연이부터.
알겠어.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야, 꿀심해.
내가 이겼네.
아니야, 지연이. 오. 자, 한다.
우와! 와우.
네, 나 차례야.
네, 실패.
왜 안 돼?
네, 실패.
나만.
내가 하는 방법 알려줄게.
왜 자꾸 안 돼?
그게 먼저 슬라임 이렇게 냅둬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펴.
이렇게
크게 정도 됐으면은 위에 두 갈래로 잡고 이렇게 크게 됐으면 오케이.
안 돼, 난.
이렇게
그래?
얘들아, 근데 왜 바풍이라는 줄 알아?
우와!
어?
왜 바풍이라는 줄 알아?
구름같이 생겨서.
땡! 정답은 바닥에서 풍선에서 바닥 풍선.
요호!
해서 바풍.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야! 이렇게 해봐. 두 갈래로 잡고 이렇게 하면 딱!
어라! 너!
좀 주물러 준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모로 해서 이렇게 펴줘.
내 거야, 왜? 안 돼요, 자꾸 이게. 아?
그 다음에 두 갈래로 잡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우와! 내 것도 잘 된다.
내가 후회하자 그래.
내가 잘하는 거지. 내가 여기 제거를 해야 돼.
안 된다!
야, 이렇게 안 된다. 아유, 아유.
여기 우와! 우와! 이거 꽉 야, 있잖아.
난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이거 꽉 주물르면 틱 소리 난다.
뭐해? 이거?
나도 해봐.
빨대로.
나도 해볼래.
또 된다.
이게 큰 거야.
된다. 그래, 난 챔피언.
이제 파츠를 넣어볼게요.
이제 파츠를 넣어볼게요.
6번? 야, 6번 거의 다 써. 9번이요. 9?
난 다 뿌리는. 일단 뿌리고.
예쁘다. 내 거? 내 거. 내 거. 저 밥좀 다 줘줘. 엄마 밥 좀 안 돼. 밥 좀 안 돼요.
이렇게 해서 나만의 슬라임 완성! 친구들도 만들어보세요.
친구들도 만들어 보세요.
안녕!
안녕. 안녕.